이곳은 김해 화포천 습지생태공원입니다. 화포천 습지생태공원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하천형 습지로 다양한 겨울 철새들의 월동지이자 자연이 숨쉬는 생명의 공간입니다. 지난 23일 Chorok-TV는 특별한 행사를 카메라에 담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하늘 위에는 수백 마리의 독수리가 거대한 날개를 펼쳐 유유히 활공하며 먹이를 찾아 날고 있습니다. 오늘 Chorok-TV의 탐조 이야기는 김해 화포천 독수리 자연의 품속으로입니다. 화포천 습지 생태학습관으로 들어가 보니 습지의 아름다움을 담은 생태 사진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난 2014년 3월 김해 화포천에 처음 찾아온 황새 봉순이의 사진도 액자로 걸려 있습니다. 화포천은 수많은 겨울 치재들이 찾아와 월동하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하천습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압도적인 존재는 바로 독수리입니다. 몸 길이가 110에서 112cm이며 날개를 펼치면 250에서 295cm에 달하는 대형 맹금류입니다. 전체적으로 어두운 갈색을 띠며 머리에는 솜털 같은 짧은 깃털이 나 있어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비행할 때는 거대한 날개를 펼쳐 바람을 가르며 유유히 비행하는 모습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지난해 찾아온 600여 마리의 독수리가 이곳에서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화포천 습지생태공원에서는 독수리 생존을 돕기 위해 매주 2회 먹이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연과사람들 곽성국 대표께 이번 행사의 의미와 취지를 들어보았습니다.
저는 지금 화포천 습지 생태공원을 운영하고 있는 자연과 사람들의 곽승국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는 많은 겨울 철새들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 도시화라든지 산업화가 돼서 이 새들이 살기에는 서식지도 좁고 겨울을 나기 위한 먹이들도 아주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새들이 이 겨울을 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 동안 먹이를 줌으로써 그 애들이 겨울을 편안하게 쉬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지금 먹이 주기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방사 행사에 앞서 효성 나눔 봉사단을 대상으로 독수리에 대한 사전 교육을 실시하여 독수리 생태와 보호의 필요성을 배우고 자연과 공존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화포천 독수리 먹이터로 이동해 효성 4호와 5호의 방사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드디어 방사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구조 상자에 갇혀있던 독수리가 문이 열리자 한동안 주위를 살피며 머뭇거립니다. 그리고 이윽고 힘찬 날개짓으로 창공을 향해 날아오릅니다. 방사가 끝나자 하늘엔 수백 마리의 독수리가 몰려와 원을 그리며 활공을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먼저 몇 마리가 내려앉자 하나둘씩 독수리가 땅으로 내려와 먹이를 두고 치열하게 경쟁이 벌어집니다. 그중 한 마리는 다리가 잘려 한쪽 다리로 힘겹게 움직이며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독수리의 강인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화포천을 찾은 어린이들이 독수리를 관찰하며 신기한 눈빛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자연의 법칙 속에서 독수리는 늘 강한 개체가 먼저 먹이를 차지합니다. 이곳을 찾은 독수리는 대부분이 지난해에 태어난 어린 개체들입니다.
치열한 먹이 경쟁 속에서도 새끼 독수리는 조금씩 자연을 배워가며 성장해 갑니다. 행사에 참여한 효성 나눔 봉사단도 직접 쌍안경으로 독수리를 관찰하며 자연과 가까워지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접어서, 접어서, 네. 선생님, 말랑한 부분이 눈에 가면 되고요. 접어서, 접어서, 구멍을 하나로 만드셔서 보시면 되고요.
기업의 후원을 통해 치료받은 독수리들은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 몽골 번식지로 이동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녀석들이 건강하게 번식지로 떠나고 올겨울 이곳에서 다시 만나길 기대합니다. 오늘 Chorok-TV의 탐조 이야기는 김해 화포천 독수리 자연의 품속으로였습니다.